예, 오늘 박경호 헬라어번역성경 요한계시록 이 절 말씀입니다. 어, 사람의 분량 그리고 천사의 분량으로 어, 이 사람이라는 게 그러면 어, 현재 자연계의 우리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가 어, 지금 천국에 들어갈 때 사람인지 이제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고요. 어, 천사의 분량으로, 천사의 분량으로 그 성벽을 쓰는데 성벽, 그 성벽이라는 개념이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벽을 이렇게 뭐 돌 한 칸으로 짓습니다. 그런데 어, 이 중국만 가더라도 어, 가면요, 성벽이 한 칸이 아니고 폭이 한 십 미터는 넘어요. 성벽 개념이. 그러니까 이제 성벽 개념이 그, 어, 이스라엘 사람들도 성전을 지을 때 그 성벽 위에서, 위에서 지키는 거예요. 파수하는 거예요. 성벽 위에서 활을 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성을 만들 때 굉장히 어, 외국 같지 않아. 우리나라는. 그냥 우리나라는 성이 가로막는 성이지만 외국은 성이, 어, 성이 그 성을 통해서 위에서 적을 이기는 성, 침입을 방해하는 안전함의 대상이에요. 그리고 성 밖은요, 그냥, 그냥, 그냥 땅이니까 누가 쳐들어오면 그냥 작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을 짓는 이유가 목적이 뭐냐면 성을 통해서 어, 그 승리를, 방어를 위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시티라는 게, 어, 뭐 지금은 시라는 게 인구로 어, 결정이지만 과거에는 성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폭이 어마어마하게 넓은, 그래서 이제 위에서, 위에서 적들과 싸우는, 그래서 안정한, 그래서 이 삶이 보존되는, 과거에는 전쟁이 일상사였죠. 아, 부족 간의 전쟁, 어, 이런 전쟁들이, 전쟁이 엄청 많았죠. 그러니까 인류 역사 가운데 전쟁이 가장 없던 시기가 점점, 어, 점점 근대사이고요. 과거에는요, 어, 과거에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어, 성을, 성 안에 있는 것이 성이 비싸요. 그리고 성이 밖에 있는 것은 이건 생명 내놓는 거예요. 왜? 그냥 와서 쓸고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 성이 안전함의 어떤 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폭이 뭐 보통 넓은 게 아닌데 그 성벽을 측정했는데 육십오 미터입니다.
어, 꽤, 꽤 큰 폭이 끝내주죠. 크기. 그러니까 이천이백 킬로미터라는 가로세로 높이라는 정방형 성육면체라는 그런 성인데 폭도 이렇게 이런, 이런 폭이 아니라 육십오 미터, 백 미터 가까운 성이에요. 엄청나죠. 어, 어, 이 엄청난 폭이죠. 그래서 이제, 어, 이 폭이 아마 역사 가운데 없을 겁니다. 이런 성은. 역사 가운데 보통 길이가 이십 미터입니다. 성폭이 이십 미터. 길게, 폭 넓은 게. 그리고, 어, 보통 팔 미터만 하더라도 팔 미터 정도 하더라도, 어, 아래형성은 팔 미터 정도. 어, 그, 아, 그, 그 높은 데, 긴 데가 십이 미터라고 있는데, 육십오 미터면 이거는 뭐, 어, 진짜 가장, 가장, 어, 폭이 큰 거죠. 이 성벽이 무엇일까요? 이 성벽은 바로 우리 영혼들입니다. 이게 상징이에요. 성벽. 하나님을 감싸는데, 하나님을 모시는데 누가 모시느냐예요. 바로 우리가 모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하나님을 따르는데 뭐요? 가장 견고한 성이에요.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파워를 의미합니다. 누가 천국에서 들어가느냐? 이 땅에서도 견고한 성. 그래서 성경에서도 어, 왜요? 견고한 성. 이것이 구원 상실이 안 되는 성이에요. 견고한 성. 왜죠? 마귀의 공격 이기는 힘입니다. 마귀가 공격이 들어올 때 안 무너져. 인간들은 누구든지 다 구원이 상실되죠. 어제 에, 내가 족속 얘기를 썼죠. 그 족속이 어, 요나답의 아들인데 요나죠. 너희들 말이야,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면 안 돼. 너희는 땅에다가 심어도 안 돼. 집을 지어도 안 돼. 집 없이 유랑합니다. 그리고 천막에 살아. 그리고 너희들은 그 포도원도, 포도원 직업이거든요. 안 하는 직업. 아니, 직업도 갖지 마. 어, 엄청난 직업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자손이라면, 어, 이딴 선조가 다 있어. <laughs> 아니, 집도 갖지 말고 돌아다니라 그러지. 포도주, 뭐요? 너 먹지 말라 그러지. 또 포도원, 이 정착되는 저도 갖지 말라 그러지. 세상에 이거, 이게, 이게 정상이야? 하고 반항했을 거예요. 그런데 후손들이 그 선조의 말을 순종합니다. 집도 갖지 않고, 또 직업도 농업적인 직업도 갖지 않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아마 목축하지 않았을까, 유랑하면서. 그래서 유랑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근데 놀랍게도 바빌론이 성에 들어왔을 때 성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잡히지 않은 민족이 라합 족속이에요. 유일하게. 모두 끌려갔어요. 근데 유일하게 안 잡아갔어요. 구원확실이 안 된 거죠. 그죠? 구원확실이 안 된 거, 이거 뭐냐? 믿음 때문이죠. 그 의미의 분량이라는 거, 분량. 육십오 미터 현재 지구상에 없는 성벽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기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이런 믿음이 돼야 됩니다. 이런 믿음. 외적을 치면은 외적, 사실 외적은 일본인데 <laughs> 외적이 적군을 물리치는 파워예요. 파워가 있어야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그 천국 가는 것이 기존 우리와 같은 이런 조그마한 성벽은 그냥 무너집니다. 만리장성을 왜 쌓습니까? 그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만리장성. 그 흉노족을 늘 공격해 들어옵니다. 이 세기 동안. 그러니까 중국은 불안해요. 중국이라는 역사는요, 항상 바뀌었어요. 주인이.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뭐, 그 중국의 주인이 항상 한족이 아니에요. 그래서 늘 걱정이 뭐냐면, 침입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이천 킬로미터 달하는 긴 성을 쌓죠. 흉노족을 방어해서. 그것도 일, 이 년 아니고 수십 년 동안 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성에서 보여요. 그, 그 성이. 저도 갔었는데 정말 성이 역사관의 가장 큰 성이죠. 만리장성이. 왜 쌓일까요? 적군의 침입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들어갈 우리의 그, 그 세계에 어떤 곳이냐? 성벽. 육십오 미터를 기억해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성벽이에요. 우리가 성벽에서 왜요? 와서 대포를 쏘기도 하고요. 거기서 뭐 돌을 던지기도 하고요. 불화살을 쏘기도 하고요. 성벽 위에서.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을 붓기도 하고, 그래서 막 암석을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해가지고 올라온 것을 다 죽이면 못 올라오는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성벽 위에서 뭐요? 어마어마한 군대들이 뭐요? 갖가지 그냥 무기를 통해 가지고 그 올라온 적들을 그러면요, 안전한, 엄청 안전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누가 이 새천국에 들어갈까요? 성벽 육십오 미터의 영적인 파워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을 할 때 쉽게 만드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이 전체가 끌려갈 때 레합 족속에는 한 족속은 살아남았어요. 마찬가지 지금도 구원확실은 안 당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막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자기를 포기하고 성의 음성을 듣는 자들입니다. 성의 음성이 오늘도 살아있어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음성 들리지도 않은 음성이에요. 성의 음성은 뭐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고요. 나타나는데 음성을 순종하는 정도 단계가 돼야죠. 아브라함도 순종하죠. 아들 바치죠. 성의 음성에 따라서 이게 성벽이에요. 영적인 파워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가로막으려고 해요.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문 이래가지고 이기는데 말씀에 순종하는데 성의 음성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성의 음성이 얼마나 귀하냐?
제가 개척할 때부터 성령 음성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참 평안하고 능의 삶을 산 것입니다. 마찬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음성은 삶의 제게서는 무기예요. 성령 음성처럼 강한 힘이 없어요. 음성은 지혜가 있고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법과 해결 방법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음성을 따르는데 이제 성령 음성을 다 듣고 살죠. 구약 백성들이 역사적으로. 왜요? 그게 영적인 파워죠. 육십오 미터의 파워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습니다. 얼마 강한 육십오 미터. 보통이 아니에요. 일반인 상상 못해요. 일반인들은 상상 못해요. 그 어마어마한 성벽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성벽이 우리 인간입니다. 상징하는 거예요. 영혼입니다. 어마어마한 성이래요. 그런 성이 존재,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뭐 이건 요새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무너지지 않는 성이에요. 무너지지 않는 성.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어떤 공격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유혹에도 다 이기는 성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를 이기는 성인데 우리가 이걸 이길 정도가 들어간 겁니다. 그러므로 새 예루살렘의 모양은 바로 그 모양에 합당한 자가 들어갑니다. 모양에 합당한 자가. 그래서 그 모양에 합당한 자들인데 육십오 미터는 어마어마한 성, 많다는 게 아닙니다. 파워예요, 파워. 길이는요. 측정, 길이, 파워. 우리가 키가 큰 사람이 있죠. 파워죠. <laughs> 파워예요. 소리 큰 사람에서 파워예요. 머리 던지면 파워예요. 이 길이 파워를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영적인 파워를 길러줍니다. 영이 작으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어린이 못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어린이 들어갈 수 없어요. 천국은 영이 장성해야 되고요. 파워에서 되는데, 영생을 얻게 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정도가 되는 거죠. 상상, 상상이 안 되는 정도. 우리는 불가능을 말한다면 사람들이, 그러나 불가능을 이루고 살합니다. 대부분 믿음이 없어. 불가능을 다 이루고 살지. 그게 파워이기 때문이죠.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그게 파워죠. 그래서 파워가 뭡니까? 힘이 약한 사람들은 쉬운 걸 이루어요. 근데 큰 건 못 이루어요. 근데 힘이 좋은 사람들은 큰 거 다 이루어. 왜? 파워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사람들은 금세 달려가. 어느 아무리 달려가도 못 달려가요. 파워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파워를 소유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도 기도로 매진하고요. 말씀으로 매진하고 순종으로 매진하고 매진하는 거예요. 영적인 파워를 길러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요구사항대로 움직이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요구사항. 레갑 족속이 요구를 다 들었어요. 후손들이. 아마 우리 같으면 못할 겁니다. 집을, 인간의 집이 없으면 얼마나 힘듭니까? 유랑은 힘든 거예요. 직업 없으면 얼마나 직업, 우리가 유랑하면서 쉽지 않죠. 우리가 지금 볼 때 베두인 족속들이 참 낭만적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제가 베두인 사는 집을 가봤죠. 하, 이게 땅바닥에 천막을 쳐요. 땅바닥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부여 풍족하더라도 베두인 족속들의 삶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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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편없습니다. 그런 삶을 결정한 거예요. 포도주 인생의 즐거움을 버린 거예요. 인생의 낙을 버린 거예요. 그들은 말이죠. 뿐만 아니라 뭡니까? 그 장막에 거하서 산 거예요. 여행도 안 다녀요. 그렇게 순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은 전혀 안 나오고 끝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던 겁니다. 우리가 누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까요? 누굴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든 마귀의 불화설을 이기고 마귀 공격을 이길 수 있는 영적 파워를 가진 자가 들어간 것이지, 그냥 약간의 믿음을 가지고 그냥 교회 되는 사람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이 아니죠. 다니엘 같은 사람, 욥 같은 사람, 일반인이 아니에요. 전부 다 이런 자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성경의 인물들이 되지 않으면 못 들어갑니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루라는 이 하루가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됩니다. 싸움에 승리해야 돼요. 성점이 뭐예요? 뜻대로 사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뜻대로 사는 거예요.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목적이 뭐냐? 뜻하는 거. 내 개인 목적 없어요. 뜻대로 사는 거예요. 뜻대로 행하는 겁니다. 뜻을 이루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아버지를 모시는데 잘 죽는 줄 알았습니다. 남들은 내가 돈을 타는 줄 알아요. 내가 많이 섬기니까. 공부하면 다 내죠. 먹고 사고 다 하죠. 근데 문제는 그건 괜찮아. 남들은 내가 그걸 내가 돈 타고 한 줄 알아. 아, 정말 그게 힘든 거예요, 사실. 그게. 오해받는 게 힘든 거예요, 받는 게. 나는 부모님을 한 명령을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 모시라는 명령을 받아가지고 내가 정말로 힘껏 효도했는데 남들은 거꾸로 내가 부모님을 빼먹는 줄 알아. 아, 더 나가서 우리 엄마도 마찬가지로 좋은 말 안 합니다. 사람들한테. 아, 정말 죽을 맛이에요. 몇 번의 위기가 있었어요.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는가. 근데 명령을 받았잖아요, 옛날에. 오시면 그래서 그 명령 때문에 끝까지 모신 거예요. 결국 아, 형으로 인도하게 됐잖아요. 그 결과, 결과로. 쉬운 게 아닙니다. 한뜻은 쉬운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걸 감당하는데 제가 거의 십팔 년을 모셨죠. 부모님들을. 십팔 년 동안. 죽는 줄 알았죠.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것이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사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에요. 매일 나를 죽여야 되고요. 내 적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나를 죽이고 뜻에 순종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결과 뭡니까? 결국은 영생을 다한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마귀라는 우리 안팎의 공격 앞에 이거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많이 저렇게 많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불해야 되고요. 희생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고 바쳐야 되고 온통 뭐예요? 온통 하나님 앞에 드림입니다. 쉽지 않죠. 영광은 존재하지 않아요. 내게 영광은 존재하지 않아요. 영광은 하늘에 쌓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모든 마귀 역사를 이긴 이긴 육십오 미터의 강력한 성벽, 성벽이 내가 되고 우리가 돼야만 거기서 존재할 수 있는 것이지, 아, 그냥 천국은 하고 이런 사람들은 꿈도 꾸면 안 됩니다. 이제까지 천국이 나온 사람 별로 없죠. 왜요? 영이 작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순종이 작은 거야. 영과, 영의 크기와 순종은 비례하는 거예요. 순종. 하면 웬만한 자를 원치 않잖아요. 우리 마음에 삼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둔 그런 장성한 분량을 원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이를 닮은 자를 원하는 것이지, 이를 닮지도 않고 아주 어떤 자를 자기 자녀로 삼겠습니까? 영원한 자녀로서. 하나님이 바보입니까? 자기를 닮아야, 닮아야지 자녀로 삼지. 성부하나님은 까다롭습니다. 예수가 달라요. 굉장히 굉장히 대하지면 안 받아요. 천국에서요. 천국에서 가장 밑에가 롯입니다. 밑에. 혼자 구원받는 사람들. 밑에가 뭐예요? 요나 같은 사람들. 밑에, 아니 밑에가. 밑에가 말이죠. 그런 사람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최고. 일단 천국은. 천국은 받질 않아요. 우리 이모들 어머니도요. 그 자기, 자기 사위 교회 와서 매일, 매일 청소해요. 교회를. 하루 종일. 눈물로 닦아요. 바닥을. 많이 봤어요. 갈 때마다요. 바닥을 닦아요. 눈물로 닦아요. 매일 기도합니다. 우리 자기 사회, 교회 부흥 달라고. 그걸 수년 했어요. 하루도 안 빠지고. 나중에 천국에 들어갔죠. 얼마나 사랑하는지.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몰라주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드린 거예요. 천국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해야 됩니다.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요구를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함을 드린 자가 자가 천국에서 받아주는데 규모가 요 밑에는 거대한 응원 소유자가 들어갑니다. 마치겠습니다.